이천이십오 년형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블랙 컬러가 고급스러움, 혁신 그리고 퍼포먼스의 진수를 완벽하게 구현하며 등장합니다. E-클래스의 상징적 유산 위에 세련된 외관 변화와 획기적인 기술 업그레이드가 더해지며 중형 럭셔리 세단의 한계를 한층 넓혔습니다. 블랙 컬러는 이 차량의 엘리트 감성을 더욱 돋보이게 하며 도로 위에서 위엄 있고 정교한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눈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리디자인된 그릴, 예리해진 엘이디 램프 그리고 공기역학이 적용된 바디라인 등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 수준을 넘어 메르세데스 벤츠의 인기 모델에 대한 종합적인 혁신을 보여줍니다. 첫인상부터 이천이십오 E클래스는 브랜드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반영해 더욱 슬림하고 우아하며 모던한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블랙 외장은 크롬 디테일과 조화롭게 어우러져 창틀과 하단 범퍼를 강조하며 프리미엄 감성을 완성합니다. 전면부는 넓어진 그릴 덕분에 더욱 당당한 인상을 주며 디지털 라이트 엘이디 헤드램프는 적응형 조명 기능을 갖춰 도로 상황이나 교통 흐름에 맞춰 반응하는 것은 물론 길 안내 심볼을 투사할 수도 있습니다. 측면은 부드러운 캐릭터 라인과 길어진 비율로 인해 균형감 있고 세련된 자세를 나타냅니다. Flush door handle로 매끄러운 프로파일이 강조되며 십구 인치 기본 옵션인 이십 인치 글로스 블랙 혹은 투톤 알로이 휠은 블랙 외장과 완벽히 조화됩니다. 후면 엘이디 테일램프는 스타 패턴 시그니처로 밤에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유지하며 듀얼 머플러와 리어 디퓨저는 럭셔리 스포츠 이미지를 은은하고 세련되게 표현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이천이십오 E클래스는 디지털 럭셔리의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립니다. 대시보드를 지배하는 엠비유엑스 슈퍼스크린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를 하나의 유리 패널로 통합하며 옵션인 조수석 디스플레이는 탑승자 모두에게 몰입형 디지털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블랙 컬러의 나파 가죽, 대비 스티치, 육십사 색 customizing ambient lighting이 조화를 이루며 스티어링 휠에는 터치 센서, 센터 콘솔은 high gloss black과 brushed 알루미늄으로 깔끔하고 기능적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E클래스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차세대 엠비유엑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입니다. 에이아이 기반 추천, 고급 음성 비서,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통합이 가능하며 웨어러블 기기 및 스마트홈 시스템과 연결되어 주행 중에도 집 조명, 도어 락, 온도 조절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장착된 셀피 및 비디오 카메라는 차량이 정차해 있을 때 인기 앱을 활용한 사진 촬영이나 영상 통화도 지원합니다. 옵션인 버메스터 포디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은 시트에 탑재된 스피커로 진동감 있는 입체 음향을 제공해 이동 중에도 영화관 같은 음향 경험을 선사합니다. 공조 시스템은 고급 공기 필터, 이온화, 향기 선택 옵션을 포함해 장거리 주행과 도심 출퇴근 모두에서 최상의 실내 환경을 보장합니다.
이천이십오 E클래스는 시장에 따라 다양한 동력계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형은 이 점 영 리터 인라인 사 터보 엔진으로 약 이백오십오 마력 토크를 내며 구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됩니다. 상위 모델인 이사오공은 마일드 하이브리드 이큐 부스트 기술이 적용된 삼 점 영 리터 인라인 육 터보로 최대 삼백칠십오 마력 토크를 제공해 연료 효율성과 가속 응답성을 모두 높입니다. 구동 방식은 후륜 또는 포엠에이티아이씨 에이더블유디 중 선택할 수 있어 주행 안정성을 강화합니다. 서스펜션은 adaptive 댐퍼와 옵션인 에이아이알엠에이티아이씨 에어 서스펜션으로 이천이십오 년형에서 더욱 정교해졌으며 공중부유 같은 승차감을 제공하면서도 스포티한 주행 성능을 유지합니다. 후륜 조향 시스템도 도입되어 협소한 공간에서의 민첩성과 고속 주행 시 선의 안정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는 플래그십 S클래스에서 차용된 기술입니다. 안전 기술은 메르세데스의 전통적인 강점으로 이천이십오 E클래스에서는 그 수준이 한층 올라갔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자동 긴급제동이 기본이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실제 영상 위의 방향을 오버레이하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는 특정 조건에서 준자율 주행을 지원합니다. 운전자의 주의력 저하나 졸음 감지도 얼굴 인식으로 탐지해 경고하거나 필요할 경우 차량을 안전하게 정차시키기도 합니다. 뒷좌석 승객의 편안함에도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legroom이 일부 확대되고 시트는 더욱 조형적으로 설계되었으며 옵션으로 제공되는 리어 시트 패키지는 열선, 통풍 시트, sunshade, rear tablet control 시스템 등을 포함하여 블랙 실내가 비즈니스 클래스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오 E클래스는 지속가능성 측면에서도 환경 친화적 소재 사용이 확대되었습니다. 실내의 재생 원단과 바이오 기반 플라스틱이 적용되고 블랙 외장 컬러 도료 또한 환경 영향을 줄인 포뮬러를 사용합니다. 제조 공장은 탄소 중립 프로토콜을 준수해 럭셔리와 책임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습니다. 연비는 엔진 구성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모델 기준 도심 약 이십오 엠피지, 고속도로 약 삼십삼 엠피지 수준으로 동급 차량 중에서는 뛰어난 효율을 제공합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지원으로 정차 시 엔진 자동 정지, 시작 기능이 자연스럽게 작동해 교통 흐름에서도 연비와 배출가스 저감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라이프스타일 측면에서는 디지털 키 및 원격 기능이 큰 혁신입니다. 스마트폰만으로 잠금 해제, 시동, 상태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가족이나 동료와 디지털 초요의 공유가 가능합니다. 차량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무선으로 가능해 고객은 별다른 서비스 센터 방문 없이 새로운 기능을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스포츠 드라이빙을 선호하는 운전자를 위해 Dynamic Select Drive 모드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Individual 등으로 주행감을 조절할 수 있어 승차감과 응답성을 버튼 하나로 바꿀 수 있습니다. 럭셔리 크루저에서 강력한 퍼포먼스 세단으로 즉시 전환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개인화 요소도 풍부합니다. 실내 트림, 시트 재질, ambient light 테마, 휠 디자인까지 폭넓은 선택지가 제공되며 블랙 외장과 조화를 이루는 블랙아웃 패키지, 다크 크롬 트림, 스포츠 스타일링 킷 등은 디자인의 강렬한 개성과 다이내믹한 분위기를 추가합니다. E클래스는 단순한 주행을 넘어 전체적인 ownership 경험을 중요시합니다. 리모트 진단, 예측 정비, 일정 조율, 컨시어지 서비스, 드라이빙 패턴과 차량 상태 등을 관리할 수 있는 고객 앱이 제공되어 비즈니스와 일상에서 고객에게 종합적인 경험을 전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블랙 컬러는 고요한 자신감과 기술력의 집약체입니다. 정교함, 지능, 디자인, 퍼포먼스를 모두 갖춘 이 차량은 중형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은은한 우아함과 첨단 기능 혼합된 디지털 공간에서 모든 여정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영상을 도움이 되셨다면 최신 자동차 인사이트, 럭셔리 차량 미래 기술에 대한 업데이트를 받고 싶다면 더 오토 인사이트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